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236회차입니다. 오늘은 매일노동뉴스 3295호 2005년 11월 23일자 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조업 외자 유치 그 사기극을 폭로한다. 제조업도 투기자본 피해 심각하다. 오리온전기, 하나로텔, 만도기계 외자 때문에 만신창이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투기자본 반대 노동조합 시민단체 공동 기자회견 내용입니다. 외자 유치라는 이름으로 제조업에 들어온 투기자본들이 기술과 이윤을 빼먹고는 먹튀를 하고, 노동자들은 구조조정으로 길거리로 내몰리는 그런 파산과 해고와 실업, 가정 파탄으로 이어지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자본의 세계화가, 금융의 세계화가 가져온 산업 현장, 노동 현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외자 유치 4개월 만에 1,300명 해고, 오리온전기, 단기 수익 치중 대량 정리해고 하나로텔레콤, 흑자 부도 후 매각에 또 매각, 만도기계. 아마 이런 기사를 지금 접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만도기계 아주 자동차 부품 회사로서 현대기아의 주요 자동차 부품 회사로서 굉장히 건실한 기업 아니냐, 멀쩡하지 않느냐, 뭐가 문제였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1998년 김대중 정부가 들어서고 최초로 공권력을 투입하고 공장 담벼락을 허물어, 포크레인을 허물어 공권력이 투입되고 노동자를 제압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노동자들은 길거리로 내몰리고 해고되고 건실한 제조업 기업들은 해외 투기자원에 팔려나갔던, 그래서 엄청난 노동자들의 피땀과 눈물의 과정을 거쳐서 지금 회복된 것이지, 그 고통당했던 노동자들, 그 가족들, 지역 주민들의 그 고열에 대해서는 누구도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항상 전쟁이 끝나면 승리의 보고를 하고 훈장을 타는 장군들이 있지만 그 전쟁터에서 이름 모르게 고통받으며 죽어갔던 병사들의 얘기는 아무도 하고 있지 않는 것처럼 이 자본의 세계화 과정에서 해외 투기자본의 국내 산업 현장을 유린했던 그리고 먹튀했던 역사에 대해서는 그냥 지나간 이야기로 흘려버릴 수 있지만 역사는 그 노동자들의 아픔을 해외 투기자본의 착취와 수탈과 먹튀를 기억하고 있다고는 사실을 오늘 236회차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속에서 회고해 보았습니다.